아, 포근킨 뺏겼어. 씨발 닉네임 누구야 이거? 씨발 길티한 사람들 다 왜 이래요? 와 진짜 누구지? <laughs> 스팀 이름 씨발 스팀 스팀 이름 왜 이래? <laughs> 노인들만 골라 죽이는 에이아이 기반 레이저 스나이퍼 로봇 이지랄. 황혼의 관악구 고려장총. 황혼의 관악, 관악구 사시나 보네. 고려장 총잡이 레전드 슈팅맨. 황혼을 존나 좋아하는데? 고려장 총잡이는 도대체 뭐야? 아니 그 고려장 그리고 왜 이렇게 좋아해요? 아 티켓 당연히 되죠. 일로 오십시오. 어, 이 사람은 닉네임이 안 보여. 아. 오! 미친. 하일벙커. 아, 어째서? 아, 또 그네스를 일 프레임 늦게 눌렀어. 어, 내가 약간 좀 뇌랑 내 손하고 delay가 있나봐. 어. 뇌랑 그러니까 손이랑 핑이랑 티, 핑이 튀나봐 지금. <laughs> 저 자꾸 일 프레임 늦게 눌러. 저게 진짜 딱 정확하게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노인 스나이퍼면 조심해. 아 그러네. 아! 또! 절대 관악구 관, 관악구 조, 고려장 총, 총잡이 레전드 슈팅맨을 조심해. <laughs> 닉네임 씨발 존나 웃기네.
후. 또, 또 늦게 눌렀어, 또! 오! 천재인가? 어, 나도 썼거든요? 누가 이긴지 해볼까? 아! <laughs> 아니, 이 타짜리라고? 거리만, 조건만 갖춰지면. <laughs> 왜 클립 맞은 거임. 아야. 파일벙커 티켓이요? 와, 당연히 해드리죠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니, 근데 나 왜 슬레이어 시작하니까 갑자기 티켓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거지? 알다가도 모르겠다. 예! 메이요? 메이는 상대적으로 할 줄은 알아. 파벙 쓸 때 저 코트 뒤로 쫙 뻗쳐지는 게 진짜 족간지다. 어, 코트 없었으면 존나 안 멋있었을 듯. 해군대장, 어, 나 그거 말할라 했는데. 어. 이가와 캐릭 상대로 공턴 잡기가 힘들다고요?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잡는지. 아, 좆됐다. 위블? 응?
어. 이게 왜 잡혀? 어허. 후! 오. 후! 어? 아, 콤보 실수했다. 아이고. 끝낸 건데. 아, 이거 내가 미스해서 졌네.
알아, 단디. 자, 니가와 상대하는 법 보셨죠? <laughs> 아니, 설명이 안 됐나? 그냥 말로 사-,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눈치를 잘 보세요. 그러니까 뭐야, 이 사람 바닥에 박혀있는데? 감각 차단 함정인가? <laughs> 구도가 약간 그건데? 바... <laughs> 그게 뭔데요? 그 감각 차단 함정 검색해보면 나와요, 구글에. 근데 솔직히 노꼬림? 인정하긴 해. 음.